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실시하는 뭐죠? 건강백세 운동교실.
최연주.
최연주 선생님, 자.
최연주 선생님이 화끈하게 하십니다.
화끈하게. 좋아요. 자, 오늘도 화끈하게 시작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자, 오늘 화끈하게 또 시작해봅니다. 자, 짝짝짝짝. 보세요. 짝짝짝 힘을 빼고. 자, 가라 가라 나쁜 거 다 가라. 손끝에서 다 나가라. 또 와라 와라 좋은 것만 와라. 자, 발등 밉니다. 발등 밀고 뒤꿈치. 발등 밀고 뒤꿈치. 한 번 더. 발등 밀고 뒤꿈치. 발등. 오, 너무 잘했어요. 탁탁탁 박수. 잘했다고 박수. <laughs> 참 잘했어요. 자, 이번에 물장구. 첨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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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첨벙. 자, 준비 시작. 찌글 찌글 보글 보글 찌글 보글 찌글 보글. 이거 입을 여시라고 하는 거예요. 자, 우리 학생 여러분, 자, 걸어주세요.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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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지글지글 짝짝 보글보글 짝짝 지글짝 보글짝 지글보글 짝짝. 준비됐나요? 자, 시작. 지글지글 보글보글 지글짝 보글짝 지글보글 짝짝. <laughs> 자, 여론에 따르겠습니다. 뭘 할까요?
궁뎅이.
궁뎅이. 또 하나 더.
방댕이.
방댕이. 그래 그래. 궁뎅이 방댕이 의견이 나왔습니다. 하나는 히프. 자, 궁뎅이 나왔으니까 궁뎅이 먼저. 궁뎅이 말씀해 보셔요. 궁뎅이. 궁뎅이. 요거 방댕이. 방댕이에요. 요것도 박수로 가면 궁뎅이 궁뎅이 짝짝 방댕이 방댕이 짝짝 궁뎅이 짝 방댕이 짝 궁뎅이 방댕이 짝짝이에요. 알겠죠? 요거 설명이에요. 자, 입을 안 여시는 분이 계실까요? 안 계실까요?
안 계셔.
안 계셔. 맞아, 맞아. 안 계셔.
안 계셔.
<laughs> 계셨으면 큰일 날 뻔했어. 그거 막 콕콕 찔리잖아.
계셔.
다 입 여셨죠? 뭐라고 말해야 돼요?
궁뎅이 방댕이 짝.
그렇지. 이렇게 입을 여셔야 돼. 궁뎅이, 방댕이. 근데 다 여셨죠?
예.
안 연 사람 없죠? 자, 궁뎅이, 방댕이 갑니다. 준비, 시작. 궁뎅이, 궁뎅이, 짝, 짝. 방댕이, 방댕이, 짝, 짝. 궁뎅이, 짝. 방댕이, 짝. 궁뎅이.
방댕이 짝! 오, 너무 잘해. 오, 박수!
다 잘하는.
궁뎅이 방댕이 엄청 잘한다.
근데 지글보글보다 낫네.
아까 그러니까 지글보글보다 궁뎅이 방댕이가 훨씬 잘하시네.
어.
아, 진작 이걸 했어야 됐는데.
개발을 해야 돼.
아, 아깝다, 아깝다.
아, 개발을 해야 돼.
자, 하나 더 할게요. 자, 요거 오른손이죠. 여기는 이제 또 반대가 돼. 자, 오른손, 오른손, 짝, 짝. 왼손, 왼손.
왼손, 왼손, 짝, 짝. 오른손 짝, 왼손 짝. 오른손, 왼손 짝.
그렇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오른손 왼손 모르지 않잖아요. 제가 지금 오른손 왼손 가르쳐 드리려고 한 거 아니죠? 뭐 하라고? 자, 오른손 왼손 말씀하시고 따라 하시면, 이번엔 이거 뭐예요? 오른발 오른발이에요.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우리가 손을 했잖아요. 이제 발로 가요. 오른발 오른발 짝 짝. 왼발 왼발 짝 짝. 오른발 짝 왼발 짝 오른발 왼발 짝 짝. 자, 오른발 어디 있어요? 다들 옳지. 그렇게 치면서 오른발 오른발 짝 짝. 왼발 왼발 짝 짝. 오른발 짝 왼발 짝 오른발 왼발 짝 짝. 요렇게 하시는 거예요. 연습이었어요. 자, 준비! 오른발 왼발 갑니다. 다리를 살짝 이렇게 들면서 우리는 그냥 오른발 왼발 게임 한 것뿐인데 이렇게 운동도 되는 거예요. 자, 준비. 오른발 준비 시작!
오른발, 오른발, 짝, 짝. 왼발, 왼발, 짝, 짝. 오른발, 짝. 왼발, 짝. 오른발, 왼발, 짝.
자, 박수! 자, 마지막 갑니다.
전부 우리 동생이다.
마지막 갑니다. 손과 발을 합칠 거예요. 자, 손과 발을 다 합칩니다. 자, 짠! 자, 처음엔 오른손, 왼손, 오른발, 왼발이에요. 그쵸? 네 개예요. 자, 준비! 집중! 자, 지금 이제, 오, 좋아. 정신 바짝바짝바짝. 자, 갑니다. 시작! 오른손, 오른손, 짝, 짝. 왼손, 왼손, 오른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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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왼발, 왼발. 한 번씩. 오른손 짝, 왼손 짝, 오른발 짝, 왼 한 번씩. 오른손, 왼손, 오른발, 왼발, 짝, 짝.
그거 틀렸어.
아이고, 힘들다.
그거 틀렸어.
뭐가 들려서 그래도 괜찮아. 잘하셨고, 자, 웃자고 한 건데 이거는 오른발 왼발 다 맞추세요가 아니에요. 웃자고 한 건데 웃으셨으니까 운동 잘하신 겁니다. 박수! <laughs> 아주 잘하셨어요. 수고들 하셨어. 약 잘 챙겨 드시고. 응?
20층에서 내려오니까 숨이 차더라.
20층에서 내려와서 운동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힘든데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지금까지 강사 최연주였고요. 열심히 해주셔서 감사해요. 자, 인사 차려! 열정샷! 좋아요. 차려! 배꼽수! 우리 학생 여러분, 선생님께 경례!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식사 맛있게 드세요.